안녕하세요. 한방에 급등코인만 잡는 한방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칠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. 오전 열 시 사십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아침 출근길에도 이 어제와 같이 엄청난 종목들 익절 나오면서 익절 파티 진행했는데요. 어제 아침 이 온도 파이낸스, 크레딧코인, 엘프 이 세 가지 종목 익절했듯이 오늘 아침에는 이 아카시 네트워크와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니어 프로토콜까지 이 두 종목 연달아 익절하면서 수익 챙겨갔는데요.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이 최근 삼 일간 여덟 개 종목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방정보방에서는 자, 이러한 급등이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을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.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. 비용 요구 일절 없고요. 대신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러한 급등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레이어제로 가지고 왔는데요. 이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에는 이달 초죠. 제가 칠월 초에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. 이번에도 핵심만 쉽고 짧게 짚어드리면서 이 급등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칠월 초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이 사천 원 부근까지의 급락이 나오긴 했지만 이 곧바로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이게 되면서 이 육천 원까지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. 자, 이후에는 이 연이은 이 음봉 캔들이 나오게 되면서 오천백 원 단기주 매물대까지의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성공을 했고요. 어, 지금은 다시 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 전일 캔들 보시게 되면 음봉 캔들이죠. 이 긴 아랫꼬리를 달고 몸통은 말아 올려주면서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단서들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레이어제로의 강력한 상승 추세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오천억 원대로 이 다소 뭐 작아 보일 수 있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 거래대금으로 보실 경우에는 상위 십 퍼센트에 드는 만큼 거래가 매우 활발한 종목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가격대에서는 위쪽으로 이 뚜렷한 저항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레이어제로의 폭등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황인 거죠. 자, 이러한 폭등 수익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 물량을 차근차근 매집을 해 가시면서 이 단기적으로는 약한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이 육천 원 부근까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죠. 자, 이후에 이 네 번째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도래를 하게 되면 이 상장 당시 고점이죠. 칠천삼백 원까지 아무런 저항 없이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. 어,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 진행하시고요. 그리고 육천 원 부근에서 육천 원 부근이요. 일 차 익절 하시면 되고요. 나머지 물량은 이 칠천삼백 원 고점까지 대응을 하시면서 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지만 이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과 다르게 모니터링을 하며 추가적인 대응을 잡아드릴 수가 없는데요. 자, 그래서 이 시장 흐름에 맞춰 삼백육십오 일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백 퍼센트 무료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레이어 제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코인은 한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